수희집사가 간다. 오늘은 어머님의 눈물의 기도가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모두 깨닫게 해준 한마음예담교회 전도 첫 열매 정동교 성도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교회의 귀여운 막내 박규민 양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따라오세요. 출발!
오늘 <clears throat> 목사님 설교 말씀 중에 어, 세계 최강국이었던 어, 당시 아시리아에서 그 침략이 들어왔을 때 남유다 왕 히스기야가 도망가거나 피하거나 항복하지 않고 어, 주님 앞에 나와서 어, 기도로서 간절하게 기도했을 때 그 다음날 십팔만 오천 명의 아시리아 군사가 전멸했듯이 어, 저도 일상생활에서 또 생업에서 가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피하거나 어, 두려워하거나 하지 않고 어, 주님 앞에 기도 드려갖고 그 응답받을 수 있겠다, 그런 그 감명을 받았습니다.
일이든 책임질 수 있고 무슨 일이 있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.
코로나가 횡행하는 이 시기에, 그리고 어, 일부 그 교회 집단 감염으로 인해서 크리스찬의 그 막중한 어, 책임감이 요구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에, 모범적으로 그 일상생활도 잘해서 앞으로 크리스찬으로서 오히려 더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, 그런 기도 오늘 했습니다.